십구 번 문제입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평행한 두 쌍의 직선이 보이네요. 그랬을 때 E에서부터 F까지 선분의 길이를 구해보라고 합니다. 자, 먼저 닮음인 게 여러 개가 보이는데요. 자, 지금 이 에프에이치 얘랑 대응되는 변의 길이를 찾으시려면 우리는 에이씨 길이 자체가 얼마인지를 확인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야 우리가 닮은 비를 이용해서 어, 에프에이치를 구하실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씨의 길이를 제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씨의 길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이씨의 길이는 지금 어떻게 찾으실 수가 있을까요? 자, 얘 대 얘가 이거 대 이거다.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십칠 대 구가 이십사 대 X다. 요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이씨의 길이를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씨의 길이인 X값 요거 구해주시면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이렇게 나온 팔 센티미터를 가지고 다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하는 에프에이치 길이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에서부터 C까지는 그러면 전체 삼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 대 얘가 에프에이치 대 삼십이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구와 십오를 더한 이십사 대 거기에다가 십이를 더 더한 삼십육은 지금 우리가 찾고 싶은 A, 에프에이치 대 삼십이 요렇게 작성해 주시면 이 대 삼이 에프에이치 대 삼십이이기 때문에 따라서 에프에이치의 값은 이분의 육십사가 됩니다. 정답은 이분의 육십사입니다.